안전하게 하시고 그곳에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누리게 하시며 성령님께서 보호하시는 가운데 그 은혜를 누려가며 그곳에서 사역들을 잘 도와가며 그런 가운데 이 아이들 가슴 속에 요셉과 같은 비전을 주셔서 참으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게 하시고 특별한 경험들을 해가서 이 아이들 인생 걸음에 아주 중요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 이제 차에 타고 이제 출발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출국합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가는 걸음도 하나님께서 비행기 편의 안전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친구들 출발 준비됐어요. 자, 사직동교회 초등국 비전 트립팀 일 조 파이팅! 이 조 파이팅! 이제 탑승합니다. 일 번 게이트로 우리 홍콩 드래곤 에어를 타고 함께 우리 홍콩을 경유해서 프놈펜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걸음도 하나님께서 안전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륙해서 하늘을 나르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This is your purser speaking. On behalf of Captain Adrian Moss and his crew, we would like to welcome you on board Dragon Air.
비행기에서 바라본 아래 모습. 자, 비행기 안전을 위해서 기도하는 명준의 모습입니다.
For passengers interested in China Asia Route,
자, 맛있는 아침 기내식입니다. 하늘이 맛이 어때요?
하늘이는 쌀국수 먹는데요.
오, very nice.
우리는 scrambled egg를 먹어요.
맛있게 드세요. 자, 홍콩 가는 비행기 안. 어, 여러분 여기 보세요. 우리가 구름 위를 날아가고 있는데 너무 아름답고 환상적입니다.
너무나 환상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세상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네요. 최고.
이제 홍콩에 거의 어, 나와가고 있습니다. 예상 시, 예상 시간보다 이십 분이나 빨리 도착 예정입니다. 지금 홍콩 현지 시간으로 아홉 시 이십 분, 이십 분 뒤 아홉 시 사십 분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여기가 바로 홍콩입니다. 정말 아름다운 섬입니다.
드디어 홍콩 국제공항 도착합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 열 시 사십 분에 홍콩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홍콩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에서 한 다섯 시간 대기한 후에 아, 우리 세 시쯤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이 도착 소감, 비행기 편안했습니까?
네. 기내식이 맛있어서 좋았어요.
그래요. 자, 홍콩에서도 즐거운 시간 보냅시다. 화이팅! 우리가 타고 온 비행기입니다. 드래곤 에어. 자, 셔틀 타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홍콩 국제공항에서 어, 프놈펜 비행기를 기다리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친구들, 오늘 점심 맛있는 맥도날드 햄버거 맛있게 드세요. 햄버거 맛있게 먹고 있는 재영이 맛이 어떻습니까? 어느 나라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홍콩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홍콩이 너무 맛있어요. 우리나라 게 더 맛있어요. 자, 민지하고 성희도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자, 이조 친구들 오늘 햄버거 먹은 소감 어때? 주현이 진짜 맛있죠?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니요.
어.
이거요. 이거 대체 빵이
유치부 부장 조견혜 집사님, 우리 비전 트립 조인하셨습니다. 한 말씀 해주시죠.
필리핀도 가봤지만은 새로운 맛으로 캄보디아의 그 영혼들을 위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어, 한국이랑 비슷하고 <laughs> 홍콩 맥도날드 콜라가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맛이 시원하고 좋네요.
네, 좋습니다. 화이팅! 자, 삼조 친구들 햄버거 맛이 어때요? 자, 먹고 힘냅시다. 화이팅! 자, 우리 팀은 이제 프놈펜 탑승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세 시, 홍콩 현지 시간 세 시 오십 분 출발 준비. 자, 지금 여권 검사하고 티켓 준비하는 우리 친구들 모습입니다. 오백오 게이트로 입장하고 있습니다. 비행기로 우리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타는 비행기 드래곤 에어입니다. 하나님께서 프놈펜 가는 일정도 안전하게 지켜주시길 기도합니다. 자, 드디어 프놈펜 비행기에 탑승했습니다. 출발 준비됐습니까? 네. 자, 비행기 주세요. 캄보디아 프놈펜에 거의 다 도착을 나와가고 있습니다.
ជ្រើសរើសសេវាកម្មទេសចរណ៍ One World យើងខ្ញុំសង្ឃឹមថាលោកអ្នកនឹងរីករាយជាមួយការហោះហើររបស់អាកាសចរណ៍យើងខ្ញុំ។
자, 드디어 도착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도착해서 게이트로 나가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자, 이제 입국 수속을 밟으러 가겠습니다. 이제 우리 짐을 찾고 있습니다. 우리 짐이 무려 마흔여섯 개나 되네요. 짐을 이제 가지고 자, 프놈펜 국제공항에 도착해서 어, 짐을 버스로 옮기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느라고 모두들 수고 많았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한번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하다가 목사님이 연락이 와서 통화하고 난 뒤에 선교사님 마음에 기대감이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왜냐하면 교회에서 만난 것보다도 여기 오면 여러분들이 복음의 군사가 되거든요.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사용하여 주시고 조금도 어려움 당치 않도록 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지켜보아여 주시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승리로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이 주의 군사로 이 땅에 왔사오니 하나님 동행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선생이 여기 아, 타이에서 온 말이라고 타이에서 그 말이 들어왔대요. 아, 이렇게 해가 옷이 편한 거예요. 거기에 이제
자, 오늘 저녁 식사를 하러 한국 식당에 왔습니다. 자, 들어가실까요?
아, 오늘도 이렇게 공항에서 오늘도 무사히 도착해서 맛 저녁을 주님 영향을 먹습니다. 주님 오늘 이렇게 비행기 잘 도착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너무 고되게 사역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 친구들 많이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내일 친구들 와서 재밌게 놀고 진심으로 전도하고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줄 수 있는 그런 하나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으로 기도드립니다.
자, 오늘 첫째 날 저녁을 먹은 것은 어, 우리 권사님이 운영하시는 낙원가든 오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드디어 숙소 도착해서 짐을 내리고 있습니다. 자, 짐 옮기는 일에 부상스러웠습니다. 완벽하게 돌아오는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주시네요. 크리스마스 이스라엘 함께 하시는 예수님으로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그분은 나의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주연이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어요. 우리가 사행기 할 때도 공부했지만 여러분을 향한 그런 하나님의 원대한 꿈과 비전을 발견하는 이번 비전 트립이 되게 축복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팔 절의 말씀 붙들고 나아갑니다. 오 주님, 예수님이 하셨던 이 가르치시고 전도하시고 치료하셨던 이 일들을 우리가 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손과 발 되어 하나님 이 땅을 섬기고 이 나라 민족을 섬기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당신을 통해 메마른 땅에 생물 나게 하시기를.
메마른 땅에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하기 원하네.
당신을 통해. 자, 우리 선교사님들 다 뜨거운 박수를 축복할까요?